성탄의 이야기는 사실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낯설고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왕이 태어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왕이 태어났는데 왕궁이 아니라 구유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십니다. 사람들은 기쁜 소식이라고, 메시아가 태어나는 소식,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녕 그 소식을 들었던 도시는 너무나도 조용했습니다. 구원자가 오셨다라고 주변의 사람들이 구원자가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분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너무나 자주 들어왔기 때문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더 이상 이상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성경의 기록을 읽는 그대로 따라가 보면 우리는 이 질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오셨을까? 너무 이상한 상황 속에서 또 이상한 대상에게 이상한 장소에서 예수님이 태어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사람이라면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겠습니까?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장 불편한 자리에서 시작하시는가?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 정도라면 강력한 곳, 높은 곳, 사람들을 통치할 수 있는 자리, 그곳에서 시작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왜 세상을 바꾸실 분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변두리에서 누워 계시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야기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라면 왜 환영과 박수가 아니라 사람들은 침묵하고 무관심히 그분을 맞이했을까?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던질 수 있습니다. 사실 성탄의 이야기는 정말 아름답기보다는 좀 의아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감동적이라기보다는 정말 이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수많은 질문을 남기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이상함 때문에 이 이야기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왕궁에서 태어나셨다면 우리는 그분에게 가까이 가기도 전에 이미 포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능력과 위엄으로 세상에 등장하셨다면 우리는 그분 앞에서 너무 무섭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도 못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자리에 찾아오셨고 우리가 숨지도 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높은 자리에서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낮은 자리로 찾아오시는 분이시다.
교회력으로 우리가 대림절 절기를 지나지 않았으면 대림절이 어떤 날입니까? 내려오시는 날이에요. 강림하시는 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그런 절기를 우리 모두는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성탄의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이 이상한 탄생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이상한 탄생 속에 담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왜 이런 어떤 대상과 이런 장소와 이런 플랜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는지, 실제로 이 예수님의 탄생은 세상의 기대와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다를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 좀 생각해보고, 우리가 성탄절 그냥 지날 수 있지만 한 번 더 좀 묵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의 탄생이 이상한 첫 번째 이유, 그것은 이 소식을 전한 대상 때문입니다. 대상. 하나님은 예수님의 탄생을 학자들에게나, 학자라고 말하면 뭐 교회의 어떤 지도자들 아니면 왕, 이런 사람들에게 전한 것이 아니라 목자에게 알리셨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라면 좀 아는 사람에게 말이죠. 우리는 높은 사람에게 전해서 언론에 알려줘가지고 다 알 수 있도록 해야 될 텐데, 하나님은 왕궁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학자가 아니라 목자에게 알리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8절에 10절 말씀이 그 내용이에요. 스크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본문 읽었던 8절에서 10절 말씀 속에서도 굉장히 이상한 내용들이 등장해요. 먼저 8절, 구원의 소식이 밤에 전해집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이면 무슨 밤에 전합니까? 낮에 전해야죠. 좋은 소식이라면 뭐 밖에서 전합니까? 좀 이렇게 언론 브리핑도 하고 말이죠. 아주 그 높은 자리에서 말이죠. 사람들에게 다 알릴 수 있을 정도로 전해야지, 밤에 밖에서. 당시에 이 밤이라는 이 히브리어, 당시에 이 성경적인 단어는요, 어둠이라는 뜻이에요. 소외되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밤에 전했다, 사람들이 소외된, 그러니까 밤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전해졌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9절에 보면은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췄다. 주의 영광, 여러분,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요, 보통 성전 임재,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킬 때 쓰는 단어예요. 근데 그 영광이 밖에 임했다라는 겁니다. 들에 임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노동하는 그곳에 임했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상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목자들에게 두루 비쳤다. 목자들에게 두루 비쳤다. 여러분, 보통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그리고 이스라엘의 어떤 전체 백성의 이런 의미로 쓰이지, 목자들에게 비쳤다, 이것도 너무나도 이상한 그런 전개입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에 보면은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이런 표현이 등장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쉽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복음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당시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딱 한 가지였어요. 황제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다라는 소식이에요. 원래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그 단어입니다. 전쟁의 소식을 말이죠, 한 그 소식을 알리기 위해 그 로마 시대 그 마라톤이 거기에서 나온 것 아닙니까? 승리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뛰었던 이게 복음이거든요. 유앙겔리온. 근데 이 단어를 아기 예수 탄생에 쓰고 있어요. 너무너무 이상한 표현들이에요. 오늘 본문에 너희에게, 여기서 말하는 너희에게는 누굽니까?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밖에서 일하고 있는 목자들. 이 구원의 소식이 밤에 밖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임했어요. 여러분, 성경을 처음 읽는 분들은요, 그냥 그런가 보다 읽을 수 있지만, 성경을 조금이라도 알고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지각을 가지고 당시의 배경을 아는 사람들은 너무 이상한 전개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같으면 낮에 전해야 되고 가족에게 전해야 되고 나보다 더 높은 사람에게 전해서 이 소식이 빨리 알려지도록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의 소식은 너무나 이상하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당시 목자들 있잖아요. 목자들. 우리가 생각할 때 목자하면 어떤 이미지가 딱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당시의 목자들은 사회적으로는 하층 노동자였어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교육 수준이 매우 낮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난했어요. 사회적으로 발언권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증인석에 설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 정도로 하층 계급이었어요. 목자들은 그랬습니다. 탈무드 전통, 그러니까 탈무드의 책에 읽어보면은 목자와 세리와 도둑을 동일선상에 놓고 있어요.
당시에 목자들의 어떤 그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하층이고 거들떠 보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사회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종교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양을 지키느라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어요. 안식일 규정을 어기는 사람들, 정결 규례를 자꾸 위반을 해가지고 성전 중심 사회에서 제외된, 배제되었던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입니다. 한마디로 부정한 사람들이었어요. 주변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심지어 사람들은 하나님과 가장 멀리 보이는, 가장 멀리 떨어져 보이는 그런 사람을 목자 그룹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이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알리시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그런 어떤 스토리가 계속 전개됩니다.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알렸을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구원은 자격이 아니라 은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종교적인 어떤 경력을 쌓거나 사회적인 평판이 높거나 정결, 규례, 윤리적으로 자기들이 교회에서 이렇게 성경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철저히 지키는, 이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조건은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이죠, 내가 전혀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오늘 딱 교회 왔어요. 무슨 이유인지 교회 왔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전폭적으로 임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내가 열심히 지금까지 살아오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내가 사회적으로 스펙이 어떻고 다 필요 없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지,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인간이 시스템화, 인간이 어떤 노력을, 이런 것이 결코 아님을 하나님은 목자를 택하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구원은 하나님과 가장 멀어 보이는 자리에서 시작이 돼요. 가장 멀어 보이는. 여기에 앉아있는 계신 분들 중에 저 목사님보다 말이죠, 제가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보다 사실 마음이 가난한 내가 구원에 훨씬 더 가까울 수 있어요. 성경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이유, 하나님 왜 목자를 택하신가? 예수님이 오신 이유이기도 해요. 여러분, 주님은요, 종교적인 엘리트가 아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여러분, 당시에 잃어버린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가장 찾아갔었던 부류들이 있어요. 누구입니까? 가난한 사람들, 병든 자들, 그리고 또 그 세리들, 당시에 사람들이 정말 죄인 취급했던 그런 사람들, 목자들.
이런 부류에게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은 앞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어떻게 될 것인지, 누구에게 찾아갈 것인지 주님이 태어날 때부터 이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을 예표해요. 여러분, 목자들은 누구를 지금 케어합니까? 양들을 케어, 양들. 당시에 여기 목자들은요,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목자들이라고 성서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의 제사로 쓰일 양들을 말이죠, 케어하는 목자들이었어요. 진짜 양이 나타난 거예요. 진짜 양이. 보라, 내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예수님을 제자들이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진짜 실물양을 누구에게 보여줘야 됩니까? 목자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목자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너무너무 이상하지만 이 이상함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것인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이상하지만 이 안에 하나님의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상한 이유예요. 두 번째, 예수 탄생이 이상한 두 번째 이유는 장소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정도면 왕궁에서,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의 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왕궁에서 태어나는데 어디에서 태어납니까? 구유에서 태어나요. 천사가 예수의 탄생 소식을 알리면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인 아기를 보라고 그랬어요. 구유가 뭡니까? 말통 말이죠. 말 밥 먹는 밥그릇 아닙니까? 성경 그렇게 이야기를. 너무 이상하고 황당해요. 오늘 본문의 11절에 12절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12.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여러분, 이 구절 속에서도 이상한 점들이 등장합니다. 11절 구주가 나셨다. 여러분, 이 구주라는 단어는 당시에 주, 로드라고 하거든요. 황제를 가리키는 단어예요. 왕이 태어난 거예요. 왕이. 왕이 태어나면은 구유에 누여 있으면 안 돼요. 아니, 왕궁에서 태어나야죠. 말이 안 되는 전개예요. 강보에 싸였다. 12절. 강보. 강보는요, 천조가리를 말하는 겁니다. 신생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천조각으로 이렇게 강보에 싸였다. 귀족 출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강보에 싸였다. <laughs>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비단에 말이죠, 아이를 누인 게 아니라 강보에 싸였다. 이상한 전개가 진행이 됩니다. 심지어 마지막 구유에 뉘어 있는 가축을 먹이는 밥그릇.
정말 당시의 여관의 마구간, 동굴에 있었던 가축 우리에 있는 밥그릇, 비위생적인 그런 공간에 주님이 태어났어요. 어떤 의미에서 존엄이 없는 그런 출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으로 오신다는 메시아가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처음 성경을 읽는 사람도 이게 뭔가 이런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하지만 구유는 가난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이상한 탄생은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넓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의도였고 하나님의 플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구유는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첫 번째 강단, 이곳이 바로 구유입니다. 여러분, 구유에 예수님이 누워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주님은 낮은 곳으로 임하신다. 이걸 케노시스라고 해요. 헬라 라틴어로 케노시스. 주님은 낮은 곳으로 임하신다. 여러분, 빌립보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종의 형체가 우리는 생각할 때 어느 정도 성인을 생각하지만 아기 예수로 자기를 비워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누가 제일 잘 만납니까? 자기를 비운 사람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병에 걸리거나 사업에 문제가 생기거나 자녀들이 사고치거나 마음이 엄청나게 가난해지면 그 낮은 곳에 주님이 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간의 현실로 들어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 왕 되신 우리 주님이 왕궁이나 성전이 아니라 삶의 가장 천한 자리에 누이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이 너무 거칠고 힘들 때 그곳에 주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우리를 다 떠나도 주님이 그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시는 케노시스를 보여줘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구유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가난하고 소외되고 낮은 자에게 가장 먼저 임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따라서 그 구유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좌예요. 부유할 때는 주님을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마음이 가난하고 더 낮은 곳으로 임할 때, 우리 모두가 구유 안에 있을 때 주님을 더 가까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는 세상의 구주로 불렸어요. 세이비어, 세상의 구주, 메시아로 불렀어요. 이 메시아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나오지 않은 그 메시아를 황제에 썼어요. 로드라는 단어로 썼습니다. 황제의 탄생일은 축제의 날들이었어요. 그리고 황제의 탄생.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은 공식 기록이 없어요. 12월 25일이 예수님의 탄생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기록이 없어요. 성경에 무슨 날짜 뭐 이런 기록이 전혀 없어요. 환영도 없었고 왕궁도 없었지만 구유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생명은 오늘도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에게도 전해졌어요. 그 날들을 우리가 이 날을 정해서 함께 축하하는 그런 날들이 된 것입니다. 정말 이상한 탄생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되었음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예수님의 탄생이 이상한 마지막 이유는 태어날 때 세상의 어떤 사람들도 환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침묵, 침묵. 수많은 천군 천사가 노래하고 축하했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어나는 것조차 알지 못했어요. 후에는 이분이 메시아래 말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영접하지도 않았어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 요한복음 1장 9절에 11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밤 하늘은 소란스러웠어요. 천군 천사 오늘 찬양하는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 땅은 조용했어요. 이는 요한 기자가 10절에 말합니다. 빛이 세상에 왔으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알지 못했다, 단순한 정보 부족이 아니에요. 관계적인 거부예요. 알고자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알고자 하지 않았을까요? 메시아가 왔는데 저기 저 구유에서 태어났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관이 있어요. 다윗과 같은 메시아 관, 엄청난 정치 지도자, 군사적인 지도자, 그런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청난 지도력을 가지고 와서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킬 그 메시아가 꽉 차 있는데 구유에서 태어났어요. 누가 환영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려고 하지 않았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1절에 보면은 영접하지 아니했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영접하지 않았다, 문을 딱 닫아버렸다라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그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알만한 사람들을 말해요. 알아야 할 사람들이 침묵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오셨는데 알만한 목사가, 알만한 성도들이, 알만한 신앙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성탄절이지만 주님의 오심을 환영하기보다는 사실 우리도 침묵에 가까워요. 영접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정말 이 세상에 오시고 막 엄청 막 기쁩니까? 오늘 크리스마스 예배 끝나고 갈 계획들이 많으시죠. 이런 것에 그냥 우리의 마음이 뺏기고 말이죠. 우리는 침묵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에 왜 침묵했을까? 왜 이렇게 세상은 조용했을까? 두 가지 이유 있습니다. 첫 번째, 앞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 개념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에게 기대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신에게 기대하는 메시아관이 있다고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래도 신앙생활 하면은 좀 건강도 좋아지고 사업도 잘 되고 우리 자녀들도 그냥 잘 되고 그냥 뭐든지 잘 되겠지. 아니, 교회 나왔는데 왜 내 몸은 아프고 내 사업은 요 모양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관이 있다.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관에 똘똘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주님 절대 파고들지 못합니다. 주님 절대 만나지 못해요. 성경이 말하는 메시아관이 필요해요. 당시 유대인들이 침묵했던 이유예요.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은 말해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다. 우리의 이유 아닙니까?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을 거부하고 세상이 침묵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더 어두움을 사랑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적인 거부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몰라서 침묵한 것이 아니에요. 원하지 않아서 침묵한 것입니다. 따라서 침묵은 중립이 아니에요. 여러분, 침묵하고 계시다면, 주님을 찬양하거나 주님께 마음을 열지 않고 침묵하고 계시다면 침묵은 거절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서도 예수는 성탄의 빛처럼 여전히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지만 우리가 침묵하고 있다. 그것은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특별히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만나시려고 마음 문을 열고, 네가 조금만 열면 내가 훅 들어가겠다.
주님, 그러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시고 오늘 설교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혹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처럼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까? 그 소식이 학자가 아니라 목자에게 전해졌다. 그 소식이, 그 장소는 왕궁이 아니라 구유였다. 세상은 환영이 아니라 침묵했다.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상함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결정이었습니다. 이상함 속에 진리의 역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에, 이 하나님의 결정에 우리 모두가 순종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이번 성탄에 꼭 맞아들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기도하겠습니다.